꿈을 가지세요. 계속 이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자신을 자신으로, 그러니까 믿어주되 아직 성장 안 한 건 맞잖아. 그래서 노력하고 배워가야 되잖아. 그렇게 태도를 삼으면 되게 편해져요, 마음이. 그래서 상처에 대한 좋은 해독제를 제가 알려드릴게요. 우리가 지금 내가 소화 못하고 버리고 싶은데 버릴 수 없어. 자아가 약해서 버릴 수 없어. 그럼 우리 치유받아야 돼요. 근데 치유는요, 우리 뭐 상담 치료 받자고 제가 이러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상담을 제가 개별 상담을 어제도 진행을 했는데 그렇게 할 분들이 있어요. 그렇게 할 분들이 있고, 여기 오시는 분들은요, 그냥 자가치유 하자는 거예요. 자가치유. 다 치유 능력이 있거든요. 감기약 안 먹어도 돼요. 우울증 약 안 먹어도 돼. 그 푸시딘 맨날 안 발라도 돼. 요즘에 그 버츠비 연고 맨날 안 발라도 돼. 큰 상처 아니면요, 냅두면 나요. 자가 면역력을 기르자는 얘기예요. 그래서 내 마음이 내 마음대로 안 되고 버릴 수도 없고 참 괴롭다면 일단 상처가 뭔가 있는 거예요. 상처가 있으니까 파리가 꼬이는 거거든요. 상처의 해독제는 공감이에요. 여러분의 마음들을 누군가가 알아보고 진솔하게 같은 마음이 될 때, 그때 마음 문이 열어져요. 전 참 부정적인 사람이었어요. 제가 상처가 참 많았고, 그런데 같이 울어준 사람이 있었어요. 저를 판단하지 않고 그냥 공감해줬어요. 나무라지 않고. 그런 부분에서는 우리가 공감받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누군가가 나를 공감해 준 적이 있는지. 만약에 공감을 못 받고 있다면 이 엄마들끼리의 우리의 명절 얘기하면 우리 다 눈이 초롱초롱해지셨거든요. 제가 전부친 얘기할 때 전 되게 공감을 많이 받았거든요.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우리끼리의 공감대 형성을 하면서 뭔가 상처가 치유될 가능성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공감을 넘어서 이야기 뱉어주셔야 돼요. 참 힘들었겠다. 이렇게 옆 사람과 한번 이야기 해볼까요? 명절이 코앞인데 정말 우리 많이 힘들겠죠? 하면서 이게 동지애를 느끼면서 옆 사람과 한번 눈빛 교환 한번 해보세요.
옆 사람을 위해서, 아, 진짜 애 키우는 것도 힘든데 차 타고 가려면 얼마나 힘들어요. 네? 공감을 안 그래도 하는데 정말 힘들겠다. 그러니까 이게 토닥토닥 한 번 더 해볼까요? 힘내시라고, 힘내시라고. 창희 어머님 힘내시라고 스킨십 한번 하고, 네, 힘내시라고. 얼마나 힘들어요. 나 혼자 살기도 힘들어요. 여기 스킨십 하셨어요? 네, 잘하셨어요. 네, 그렇게 위로해 주세요. 우리 남편이 위로 안 해주잖아요. 남편이 공감을 못하기 때문에 위로가 안 돼요. 남편 해결하려고 하죠. 엄마들끼리 위로할 수 있거든요. <laughs> 제가 어느 순간부터는 제가 맘스쿨 이걸 계속 해야 되겠다 하고 마음먹은 게 어느 순간부터는 어머님들이 너무 예뻐 보이시더라고요. 그리고 그 마음을 제가 알아요. 저도 그랬으니까. 부침개 부치고 시댁 가고 하면서 너무 힘들었어요. 밉고 괴로웠어요. 내가 이러려고 결혼했나? <laughs> 아니, 행복하긴 행복해요. 근데 너무 힘든 거야, 뭔가가. 실존이. 근데 제가 저를 사랑하기 시작한 다음부터 제가 이제 성장을 하니까 도와주고 싶은 거예요. 같은 마음이니까. 근데 지금은요, 어떻게 하면 어머님들을 위해서 내가 깨달은 거 더 나눌 수 있을까? 그리고 상처가 또 와요. 누구한테 또 상처받아요, 저도. 그러면은 이걸 어떻게 하면 극복해서 그걸 전달할 수 있을까? 그 마음이에요. 그래서 어머님들 여기에서 정말 힘내셨으면 좋겠어. 그래서 제가 건아 어머님이랑 소연이 어머님 어제 만났는데, 이제 어제는 건아 어머님 너무 바빴잖아요. 근데 이제 2주 전에 만났는데 너무 반가운 거야. 제가 요즘 상담을 내려놔서 이제 센터에 상주하진 않아요. 근데 이제 어머님들이 <laughs> 고민이 있으시잖아요. 그걸 저한테 이렇게 아이 키우는 얘기 하면은 얼마나 또 그 모습이 아름다운지 몰라. 그래서 제가 그거를 이제 저도 같은 상태였다가 제가 이렇게 성장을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막 케어를 해드린다고요. 그러면은 이제 어머님들이 얼굴이 밝아지잖아. 건아 어머님 그런 거 느끼셨죠? 이렇게 뭔가 이렇게 나 혼자 힘들다가 이렇게 소연이 어머님이랑 얘기하다 보니까 밝아지잖아.
그 맛에 우리가 힘을 내서 또 애를 키우는 거거든요. 그리고 또 어느 날은 엄마 하면서 애기가 손을 잡아줘요. 그때 또 펑펑 우는 거잖아요, 여러분들. 위로해줘서 엄마 힘들지. 애기가 커가지고. 그래서 성장할 만 하잖아요. 고통당할 만 하잖아요. 이 세상에 태어난 게 고통인데. 고통이 있는 이유는 성장하라고 있어요. 우리 성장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같이 힘내자고요. 저는 더 부지런히 이런 좋은 문화를, 어머님들 편한 문화를 만들어 갈게요. 고급 문화를. 그리고 사랑. 서로 사랑하기. 사람이 어떻게 사람을 사랑하나요? 사랑하기 힘들어요. 그런데 나만 생각하지 않고 상대방을 통해서 또 나의 모습을 볼 때 서로 사랑할 수 있어요. 진정성 있는 사랑. 제가 우울증에 한창 십수년 전에 걸려서 이렇게 힘들다가 제가 이제 이렇게 마음 전문가가 되었는데 남편한테 항상 물어봤었어요. 저는. 제가 이제 증상이 좀 있었는데 늘 울고 누워있고 시체처럼 누워있고 그런 증상이 있었는데 왜 나를 안 떠났어요? 물어봤어요. 나도 몰라. 나도 몰라. 계속 이렇게 얘기해요. 왜 안 떠났어? 왜 안 떠났어? 왜 나랑 결혼했어? 내가 그때 당시는 아이를 낳을 수조차 없는 몸이었는데 왜 나랑 결혼했어? 모른다고 하다가 어느 순간에 아, 그냥 내 속에서 하늘이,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사랑하게 한 것 같아. 이 얘기를 한 다음부터 제가 질문이 없어졌어요. 그러다가 이제 애정결핍이 오면 왜 안 떠났어? <laughs> 왜 사랑해? 그러니까 사랑한다는 얘기를 듣고 이게 약해지면 또 늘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진정성 있는 사랑을 고백을 계속 받으시면 우리가 마음이 케어가 돼요. 저도 우울증 환자였는데 누가 사랑을 해줘서 좋아졌어요. 그리고 우리 아이들 막 여기에 키우다 보면 콩나무 아트에서 이렇게 하늘섬 아틀리에서 이렇게 키우는 게 그냥 키우는 거거든요. 교육하는 게 키우는 거거든요. 하다 보면 아이들이 조금 그래요. 좀 이해 안 되는 행동을 해요. 근데 그 아이들 사랑이 부족해서 그래요. 아니면 사랑이 너무 많아서 그래요. 적당히 해야 돼요. <laughs> 적당히. 그래서 그걸 조절을 하게 되면 되는 거거든요. 구체적인 건 교육을 진행하면서 쌤들이 피드백을 해주실 거예요. 그래서 진정성 있는 사랑은 이제 해독을 할 수 있어요. 성장을 위한 마음의 비타민.
성장을 위해서는 감사해야 돼요. 늘 감사. 전 감사를 2만 번 하래요. 왜냐하면 제가 이제 몸이 약해요. 그래서 이제 좀 뭐랄까 관리하고 있는 어떤 몸의 그 병이 있어요. 종양이 조금 또 자라나고 있는데 그거를 수술을 안 받고 제가 이제 자가치유를 하려고 노력을 해요. 그러면 일반적인 사람보다 감사를 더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종양은 뭐 1cm, 2cm씩 여성분들이라면 다 하나씩은 있는 거잖아요. 그쵸? 있는 거 아니겠어요? <laughs> 아직 없는 분들은 빨리 <laughs> 있는 거잖아요. 이게 한 50 정도 살게 되면 누구나 한 번쯤 생기는 거잖아요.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아유, 있어서 감사하다, 또 감사하다, 감사하다. 그러니까 수술할 생각하지 말고 나를 이제 돌보게 되면 이제 그걸 이제 조율해 이 병을 다스려 나갈 수 있어요. 그리고 성장을 위해서는 어렵지만 절제도 해야 돼요. 마음이 약하고 상처가 있을 때는 오히려 막 사랑을 부어주고 뭘 해주고 뭐 해주고 해야 되는데 성장을 위해서는요, 내가 하고 싶은 그 방식을 그냥 내려놓기도 하고 좀 힘들게 그 자동적 사고 있죠. 그 방식을 알아차리고, 아, 내가 미워하는 게 습관이구나. 그만하자. 아, 나 불안한 것도 습관이구나. 그만하자. 내가 누구 찾아다니는 것도 뭔가 습관이구나. 누구 이렇게 막 얘기하는 것도 습관이구나. 그냥 나 벽 보고 그냥 나를 한번 절벽에서 한번 떨어져 보자. 뭐 이런 부분에 어떤 절제의 마음이 필요하기도 해요. 그러니까 적용을 해보시라는 거예요. 저는 이제 맥락으로 얘기를 하니까 어려울 수 있는데, 그래서 나를 고통스럽게 할지라도 이게 뭔가 뜻이 있겠지. 이거를 한번 생각해 보시는 거예요. 믿음을 가져야 돼요. 난 지금은 어려워요. 하지만 반드시 나는 해낼 거예요. 우리 아이가 지금은 산만해요. 하지만 반드시 행복하게 이겨낼 거예요. 라는 믿음을 가져주셔야 돼요. 예은이가 지금은 조금 울어요. 하지만 예은이는 원래 너무 밝은 아이예요. 아시죠? 저희랑 있을 때 믿다가 아이랑 둘이 될 때는 아이를 안 믿을 수도 있는 거거든요. 왔다 갔다 한다는 건 내가 약해서인 거예요. 하지만 성장을 위해서 우는 것도 감사하고, 내가 만약에 여기에서 뭐 그런 일은 없었겠지만 어떤 경우는 아이가 너무 힘들어서 학교를 안 가는 애도 있어요. 등교 거부해요. 20일을 못 갔어. 쌓이고 나니까. 아, 이것 또한 감사하자. 이것 또한.
이러면서 제가 그런 아이들도 이제 케어를 해봤는데 이유가 복합적으로 있어요. 자기 팽창이 사라지더라고요. 선생님이 너무 잡으니까 아이가 등교 거부를 한 건데 아이도 그런 고난이 필요했어요. 그런 환경도 필요했어요. 그래서 못된 습관이 좀 잡혀지고 또 아이가 또 그 자기를 이렇게 인정해주는 사회 집단만 경험한 게 아니라 힘들게도 하는 그런 사회 집단도 만나면서 아, 인생이 그럴 수도 있구나 경험한 거잖아요. 그래서 아이의 성장으로 곧 쓰게 될 거거든요. 그래서 모든 걸 감사할 수밖에 없고 모든 걸 이 사람을, 남편을, 또 나를, 아이를, 어머님을, 뭐 어떤 가족들을, 동료를, 친구를 믿어줘야 돼요. 믿어줘야 돼. 사랑해줘야 돼. 나의 어떤 욕심은 좀 절제를 해줘야 되고 내 뜻대로 안 되는 거 그냥 내려놓고 절제하고. 근데 마음이 쉽지 않아요. 상처가 치유돼야 성장을 위한 도전을 할 수 있어요. 절제도 한 번에 이만큼을 절제하는 게 아니라 요만큼 요만큼 절제하는 거예요. 먹는 거 앞에서 절제 안 되잖아요. 명절 때. 근데 이 경험이 쌓이는 거잖아요. 너무 먹어서 살쪘고 너무 먹어서 배불렀어. 배가 불쾌하게 불러. 그 경험으로 학습을 해야 돼요. 학습을. 아, 그러면은 어제보다 조금만 덜 먹자. 지난 명절보다 조금만 덜 하자. 근데 또 못했어. 요인을 찾아야지. 요인을. 좌절하기만 하면 안 되죠. 요인을 찾아. 아, 스트레스. 스트레스 때문에 내가 먹었구나. 그런 것들을 나를 파악하다 보면은 이 스트레스 관리가 먼저 들어가게 되면 이 절제할 수 있는 마음이 또 생겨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명절, 행복한 명절을 보내기 위한 소통의 노하우를 했는데 결국에 제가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나 자신과 화목해지는, 나 자신과 소통하는 그걸 이제 잘 경험 쌓다 보면 내 명절에 좋은 소통이 일어날 수 있겠다라는 이제 마음으로 강의를 진행을 했습니다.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우리 강연해주신 은혜.